자, 18번 봅시다. 18번 보니까 연결사지요. 우리가 유형에서는 연결사 안 배웠어요. 그죠? 연결사가 들어가는 문장을 배운 게 아니라 우리는 연결사를 통해서 문장을 풀어가는 연습들 배웠죠. 됩니까? 근데 자, 연결사를 풀어간다는 것은 글의 형태를 알아간다는 거겠지. 됐지? 자, 그럼 빨리 답부터 한번 보니까 A번의 in spite of는 뭡니까? 대조지요. For this reason은 뭡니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 첨가 부연이죠. 그럼 이게 위에 글하고 부연 설명을 하면 2번일 것이고 위에 내용하고 상반되면 1, 2, 3, 4, 아, 1, 1, 3, 4번 중에 하나겠죠. 빨리 그 글 위에만 봅니다. It is desirable. 자, 그것은 자, 갈망됩니다. To increase the product. 자, 제품을 증가시킬, 그 생산성을 증가시킬 것으로. 그리고 to income, 수입원을 증가시킬 것으로서요. 이런 것들은 that goes within. 그것을 함으로써 수입이나 뭔가가 증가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farmers often agree to use expensive imported chemicals, fertilizer and pesticide. 그래서 농부들은 또한 종종 agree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의합니다. 비싸고 수입된 어떻게 화학의 이런 비료나 살충제들을 사고자 합니다. 위에 문장하고 상반돼 있어요. 첨가 부연이에요. 설명이죠? 답은 끝나버렸네요. 되셨지? 자, 그럼 확인 사살 들어가야 되겠죠? 자, further는 더욱더 그러니까 이것도 첨가 부연이죠. 자, 읽어봅시다. They are also the most common victim. 자, 그들이 가장 공통된 희생입니다. Of the illness. 질병에 대한 희생양입니다. 이런 질병들은 which is가 생략된 거야. Associated with them. 자, 그것들과 직접적으로 밀접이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니까 자, they는 사람이고요. farmer고요. 써놓으세요. farmer고요. with them에서 them은 뭡니까? chemicals죠. 됐지? 이런 화학물질과 그러니까 농부들이 어떻게 희생양이고요. 자, 이런 희생들은 뭐하고 연관이 되어 있다? 이런 화학물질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자, further, so average farmers cannot afford the constant expense. 자, 평균적으로 농부들은 지속적인 이렇게 농작물에 그 농작물을 키우는 데 드는 비용을 다 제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선생님 고향 워싱턴에도 내 친구들이 막 소를 많이 키웠어요. 근데 좀 막 돈 좀 많이 벌었는 줄 알았어요. 막 소 한 200마리, 300마리씩 키워요. 근데 요즘 막 적자에 허덕이고 있더라고요. 왜? 사료값을 못해요. 사료값을. 하는 것마다 왜 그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양파를 정말 많이 심었는데 양파를 작년에 막 트랙터로 다 갈아엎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왜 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 경운기를 왜 좋게 만들지 않을까요? 이 힘들게 노인네들이 왜 이렇게 운전하게 할까요? 좀 편안하게 좀 싼 것을 정부 지원차에서 좀 하면 안 되나? 정부 관계자들 알겠죠? 경운기 좀 편하게 만들어주세요. 저도 운전할 수 있게. <laughs> 알겠지? 자, 이해됐죠? 앞뒤 문장만 읽어보시면 돼. 이해돼? 단, 뭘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우리가 이런 걸 봐야 돼요. 자, this indeed, 실제로 이것은 indeed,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런 문장이죠. 그 다음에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러면 이건 뭐겠어요? 역접의 관계죠. 자, incidentally, 뭡니까? 우연히. 자, 알겠지? 우연히 그럼 뭔가에 대한 예시겠죠. 이런 관계들을 우리가 잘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우리한테는 잘 나오지 않는 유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냥 문장을 보려고 내가 하나 냈어요.